자, 이번 사백사 번인데 이거에 이제 최소값이 일일 때 k값을 구하라고 했어요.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거를 t로 치환할 텐데, 자, 이거를 한 번에 t로 치환하면 이거는, 자, 만약에 이걸 a라고 보면 얘는 a 더하기 a분의 일이 있는 거고요. 여기에는 a 제곱 더하기 a 제곱분의 일이 있는 거잖아. 삼의 x의 제곱이 구의 x제곱이고요. 삼의 마이너스 x의 제곱이 구의 마이너스 x제곱이거든. 맞죠? 이거의 관계를 물어보는 거잖아. 자, 이건 곱셈 공식으로 할 수 있지. 이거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해주면 이놈이 나오는 거 알겠어요? 그래서 이쪽은 t 제곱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거. 알겠죠? 그래서 한 번에 치환할 때는 저렇게 만들어 주는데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. A 더하기 a분의 일. 자, 얘랑 얘랑 역수 관계인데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잖아. 그러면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얘 최소값은 이. 그래서 우리가 t로 치환했을 때 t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를 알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지. 알겠어요? 자, 그래서 요거에 의해서 얘를 봐봐. 이거를 이 a와 a 더 a분의 일인데 둘이 더해서 이보다 크거나 같다. 즉 이게 t였잖아요. 얘, 얘가 a, a분의 일, 그다음에 이게 t. 그래서 이게 이보다 크거나 같으니까, 자, t로 치환했을 때 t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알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지. 됐어요? 자, 그러면 t제곱에 마이너스 육 티 그 다음에 플러스 k 마이너스 이인데요. 자, 이제 여기다가 t 마이너스 삼의 제곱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주면, 바꿔주면 음, 여기서 이제 구가 생겼으니까 k제곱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. 그래서 아보린 형태에서 t가 삼일 때 우리는 이보다 크니까 여기부터 보는 거죠. 여기부터 이쪽으로 이렇게 보는 건데 여기서 최소값이 이게 k제곱 마이너스 십일인데 얘가 최소값이 일이래요. 그러면 k제곱은 십이가 될 거 아니야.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될 게 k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. 나 왜 k제곱이라고 썼지? 어, 미안 얘들아. 여기서 이렇게 할 때 불편했겠네요. <laughs> 자, 이게 k 마이너스 십일이고 이게 k 마이너스 십일. k는 십이라는 걸 이렇게 딱 구할 수 있겠죠.